펄펄 눈이 내렸어요. 지난밤에 내린 눈이 소복히 쌓여있네요. 원장 선생님이 놀이터에 쌓인 눈을 치우고 계세요. 자, 안전벨트 풀고 내립시다. 조심히 내려요. 자, 조심해서 내리자. 우리 아가들 유모차 재밌어? 이야! 아, 재밌다. <laughs> 음, 선생님, 눈도 왔는데 밖에서 놀고 싶어요. 눈 때문에 미끄러워서 위험할 수 있으니 우리는 안에서 놀자꾸나. 음. 얘들아, 곧 있으면 친구들 온다. 교실로 슬 들어갈까? 네. 어, 안 돼.
안 돼!
원장 선생님이 눈을 치우고 있어. 눈싸움도 하고 눈사람도 만들고 싶었는데 원장 선생님 나빠요. 하지만 눈을 치워야 너희들이 걷다가 안 미끄러지잖니. 안녕하세요.
그래, 안녕. 출석 공책에 도장 찍어요.
벚꽃반 교실로 들어오세요. 가방 예쁘게 정리하고. 으차, 놀이하자, 놀이. 몬스터 트럭 만들자, 붕붕. 어, 선생님 들어오시네. 주임 선생님이랑 잘 놀고 있었어? 선생님 이것 봐요. 탑 잘 쌓았죠? 자, 교실로 들어와요. 쉬, 쉬. 동생반은 아직 기저귀를 차는 아이들이 있네요. 선생님 나도 쉬. 그래, 바지 벗고 변기에 앉아보자. 튤립반 언니 오빠들도 화장실에 왔네요. 벚꽃반도 화장실에 들려요. 자, 비누로 손 씻자. 아가들이 모인 떡잎반도 하루를 시작했어요. 아가들도 서로 좋은 친구가 되어 재미있게 놀이한답니다. 모두 제자리, 모두 제자리, 모두 모두 제자리. 선생님이 간식 가져올 때까지 누가 누가 바르게 앉나 봐야지. 예쁘게 앉아있는 임소마, 예쁘게 앉아있는 안미르. 오전 간식은 군고구마와 우유예요. 맛있는 간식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선생님 먼저 드세요. 맛있게 먹어요, 여러분. 하루의 시작을 맛있는 간식과 함께해요.
자, 입은 쉿, 귀는 쫑긋, 선생님을 봅시다. 튤립반 여러분, 밖에 날씨가 어때요? 눈이 왔어요. 벚꽃반을 부르면 네네 선생님. 선생님 밖에 나가고 싶어요. 눈사람 만들어요. 음, 글쎄, 우리 친구들이 공부 열심히 하면 생각해 볼게요. 우와! 첫 번째 돼지가 집을 짓는데 짚으로 집을 짓는데 늑대가 나타나 후! 우리 노래 부르면서 하루 시작해봐요. 햄버거 아저씨, 햄버거 주세요. 작은 거 말고 큰 걸로 주세요. 한 개 말고요, 열 개 주세요. 그림을 다 같이 볼게요. 이 친구가 지금 뭘 하고 있나요? 썰매! 이 친구가 썰매를 타고 내려가면서 한글들을 찾고 있대요. 썰매장에 숨어있는 한글들을 우리가 같이 찾아볼까요? 무슨 글자가 보이나요? 음, 어? 니은, 우. 우와, 눈사람이다. 예쁜 눈사람이 있네요. 이 눈사람은 엄마 눈사람이에요. 엄마 눈사람이 아기 눈사람들을 찾고 있어요. 활동지에 눈뭉치가 몇 개 있는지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맞아요. 이 여섯 개의 눈뭉치들로 아기 눈사람 세 명을 그려볼까요? 아, 재미있었다. 동화 이야기. 집에 가서 엄마 아빠한테도 들려줘야지. 새 같다, 새. 새가 아니고 눈사람이에요. 뱁새 같아요, 주임 선생님. 아니요, 눈사람이라니까요. 자, 우리 다 같이 눈사람이 되어서 눈밭에서 놀아봐요. 눈이 부드럽죠? 보들보들. 와, 눈사람 만들자, 눈사람. 신난다. 공부를 열심히 한 벚꽃반 친구들은 약속대로 눈이 쌓인 곳에서 바깥놀이를 해요. 어때? 공주 눈사람이야. 몬스터 눈사람도 만들어줘. 튤립반 친구들도 마찬가지네요. 새싹반 동생들은 아직 어려서 눈밭에서 놀다가 미끄러질 수 있답니다. 대신 신나는 방에서 즐거운 놀이 시간을 가져요. 올리자, 올리자. 눈, 코, 입도 그리고 모자도 씌워주자, 이렇게.
우와, 예쁘다. 영차, 머리를 올리고. 아, 어때요, 선생님? 예쁘죠? 우리 친구들 솜씨가 엄청난데? <laughs> 눈이 모두 녹아 없어질 때까지 이 눈사람들은 푸른 유치원의 수호신이 될 거예요. 곧 있으면 신나는 점심시간. 밥을 먹기 전에 손을 씻어야 해요. 비누로 깨끗하게 씻으세요. 네. 아유, 우리 이슬이 손 야무지게 잘 씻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어요, 여러분. 오늘 점심 메뉴는 야채볶음밥, 두부된장국, 깍두기, 시금치, 딸기, 그리고 바나나 맛 요거트입니다. 냠, 맛있다. 냠, 냠. 볶음밥 안에 있는 소세지만 골라 먹지 말고 야채도 같이 먹어봐요. 냠냠냠냠. 치크치크치크. 음, 입 한 번 더 헹구세요. 음. 점심 식사가 끝난 친구들은 자유놀이 시간을 가져요. 이슬아, 얼른 먹어야지. 입을 움직이세요, 빨리. 오로라 선생님 없었으면 좋겠다. 히히. 이미슬, 너 그런 말 하면 못 쓰는 거야. 너 다음에도 그런 얘기하면 선생님 엄마한테 이른다. 나도 이를 건데요. 엄마랑 아빠랑 저기 있는 소망이랑 송이랑 할머니 할아버지한테도 다 이를 거예요. 아이고, 아랑이랑 케인이는 소세지만 골라 먹었네. 자, 야채도 밥에 앉아서 먹어보렴. 어. 새싹반 동생들은 낮잠을 자요. 아이들이 모두 잠들면 선생님들은 행정 업무를 한답니다. 자, 눈사람 모자를 머리에 쓰고. 이거 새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laughs> 눈사람이 되어서 눈밭 위에 올라가 봐요. 눈을 만지니 느낌이 어때요? 부드러워요. 보들보들해요. How's the weather? Is snowy. 우리 친구들이 기상캐스터가 되어서 영어로 날씨를 알려줄 거예요. Who wanna try first? Me, me, it's me. Okay, 아랑, stand up. Hello everyone, it's snowy today. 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손으로 썰매를 끌면서 앞으로 가봐요. 빙글빙글 돈다. 신나요. <laughs> 빵빵 비켜나세요. 은피야, 나 내려갈 거야. 알았어. 얘들아, 이제 일어나세요. 음... 일어나서 화장실 다녀오자. 자, 변기에 앉고. 레오야, 왜 그래? 어디 아프니? 어, 열은 없는 것 같은데 아직 피곤해서 그래? 우와, 맛있겠다. 팝콘이다. 오늘 간식이에요? 먹고 싶어요. 선생님이 팝콘을 왜 가지고 왔을까요? 먹으려고요. 먹어보기 전에 우리 아까 바깥놀이 시간에 눈사람도 만들었죠? 네! 그때를 떠올리면서 그림을 그리고 그림 위에 팝콘을 붙여서 꾸며보는 거예요. 어, 모네야, 아직 팝콘은 먹지 않는다고 했죠? 예. 엄마가 먹는 걸로 장난치지 말라고 했는데. 이건 장난이 아니라 미술활동이잖니. 선생님 재밌어요. 으차차. 오, 선생님이 눈사람 만들었다. 맞아요. 우리 이 하얀 점토를 가지고 아까 바깥놀이 시간에 만들었던 눈사람처럼 예쁜 눈사람을 또 한번 만들어봐요. 선생님, 휘나랑 케인이가 이상하게 만들어요. 꼭 동그란 눈사람이 아니더라도 휘나처럼 하트 모양을 해도 되고 케인이처럼 애벌레 모양으로 해도 된단다. 어, 그럼 난 떡 모양으로 만들어야지. 뭐? <laughs> 으아, 더러워. 물감으로 다 같이 눈사람을 꾸며봐요. 어, 이거 노란색. 맞아요. 우리 북이는 예쁜 노란색으로 칠하고 싶었구나. 우리 새싹반 동생들도 체육 수업을 듣는답니다. 자, 짐볼 위에 앉으니 푹신푹신하죠? 재밌다. 우와. 이번엔 짐볼을 굴리면서 놀아볼까요? 오늘 오후 간식은 맛있는 조각 케이크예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어요. 나는 초코맛 케이크인데 너는 왜 그냥 케이크야? 그냥 케이크도 맛있어. 우리 뭉치가 신났네. 케이크 좋아? 네. 선생님, 우리 가게놀이에요. 냠냠냠, 우리 블록으로 케이크 만들 거예요. 여보, 나 회사 다녀왔죠. 얼른 저녁 드세요. 오늘의 언어 전달 무엇일까? 두비두바 눈사람 기억하자. 두비두바 세 글자 잊어버리지 말자. 주먹가위보 주먹가위보 무얼 만들까 무얼 만들까. 연장반 친구들 나오세요. 부모님이 늦게 데리러 오시는 아이들은 신나는 방에서 놀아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이고, 우리 친구들 원장님한테 인사도 참 잘하네. 올라오세요. 으차.
우리 지우도 버스에 타요. 으차. 바나나 일 호차 출발합니다. 레몬 이 호차 출발합니다. 아랑이 내릴 준비하자. 자, 아랑이 왔어요. 송공수 인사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빠, 엄마 다녀왔습니다.
다녀왔습니다.
출발해주세요. 아빠, 엄마, 오늘 유치원에서 눈사람 만들었죠? 진짜 예쁘게 잘 만들었어? <laughs> 추운 겨울에도 따뜻한 온기를 전해주는 푸른 유치원 어린이집에서 아이들은 오늘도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었답니다.